안녕하세요. Miracle 영어 미라클 선생입니다. 오늘은 자, 부사절 접속사 다섯 번째, 목적의 부사절 접속사 여섯 번째, 결과의 부사절 접속사 일곱 번째, 양태의 부사절 접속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되셨나요? 자, 첫 번째, 별표 하나 치고요. So that, in order that입니다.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서. 물론 so that에서 that은 생략이 가능해요. 예문 볼게요. I opened the window. 나는 창문을 열었다. 그 새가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이 덩어리가 문장 전체를 꾸미는데요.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라는 의미가 부여된 거고요. 같은 말은 in order that. 되셨나요? 자, 두 번째는 결과. So that이 떨어져 있고요. 가운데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갑니다. 해석은 너무나 형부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자, 앞에 있는 동사가 만약에 비동사면요, 형용사가 나오고요. 일반 동사면요, 부사가 나오는 거예요. 한번 확인해 주세요. So 형부 that입니다. 결과예요. 예문 볼게요. The fog was so thick that. 자, 안개가 너무 짙어서 그 안개를 자, 뚫고 볼 수가 없었다. 자, so that 떨어져 있네요. 근데 앞에 비동사라서 형용사가 뜬 겁니다. 보이시죠? Hardly는 거의 뭐뭐 하지 못하다 이런 뜻이에요. 다음 예문 He spoke so loudly that 그는 너무나 크게 말을 해서 모든 사람이 그의 말을 들을 수가 있었다. So that 떨어져 있죠? 얘가 일반 동사니까 부사를 쓴 겁니다. 자, 되셨나요? 다음 이 결과도 중요합니다. 별표 하나 칠게요. Such that이네요. 자, 근데 가운데 명사가 개입이 되죠. 이때는 such를 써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Such a 형명 that 이런 식으로 외워주세요. 너무나 형용사한 명사라서 그 결과 뭐뭐하다. He made such a long speech that 그는 너무나 긴 연설을 해서 우리 모두가 피곤했다. Such that 보이시죠? 형용사 명사 보이시죠? Such a 형용사 명사 that 확인해 주세요.
자, 다음 콤마 so that입니다. So that 앞에 이렇게 콤마가 나올 때예요. 이때는 목적이 아니라 결과고요. 그래서 뭐뭐하다 또는 그 결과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He spoke clearly. 그는 너무나 분명하게 말을 했다. 그래서 그 결과 모든 사람이 그의 말을 들을 수 있었다. 확인하세요. 콤마 so that 결과입니다. 자, 되셨어요? 자, 오늘의 마지막 양태입니다. 양태가 뭐냐면 방법이나 방식이나 어떤 측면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첫 번째, in the way. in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해석은 뭐뭐 하는 것처럼 뭐뭐 하는 대로. 예문 볼게요. Do it in the way I do. 자, 내가 하는 방식대로, 내가 하는 것처럼 그것을 해라. 이 덩어리가 문장 전체 꾸미는데요. In the way가 뭐뭐 하는 것처럼, 뭐뭐 하는 대로. 자, 어떤 방식대로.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체가 as하고 똑같아요. 다음, in that. 별표 하나 칠게요. 정말 중요합니다. 첫 번째, 뭐뭐라는 측면에서, 두 번째, 뭐뭐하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해요. 예문 볼게요. Men differ from brutes. 인간은 짐승들과 다르다. 생각하고 말을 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brutes는 짐승이죠. 이 덩어리가 문장 전체 꾸미는데요. In that이 뭐뭐라는 측면에서라는 의미를 부여하고 있어요. 다음, I admire him. 나는 그를 존경한다. 그가 신체적 장애를 극복했기 때문에. 이 덩어리가 문장 전체 꾸미고요. 여기서 in that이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의미를 부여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because로 바꿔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Physical disability는 신체적 장애고요. overcame은 극복하다입니다. 되셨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어요.